그럼 우리가 인동 장씨 중에서 태산 경공파야?
그 파 중에서 이제 또 파가 생기는 거야.
우리 무슨 파야? <laughs> 아버지랑 또 이렇게 둘이 가니까 좋네.
응?
또 아들, 아들 잘 둬서 이렇게 둘이 가네. <laughs>
응?
종친회에서 기자는 없는 거죠?
없지.
음, 그럼 아버지랑 셋째 작은 아버지, 막내 작은 아버지만 석자만 세 분이세요?
그렇지.
다, 다음에 석자가 없어요?
없어.
음, 그럼 우리가 인동 장씨 중에서 태산 경공파야?
그 급한데 그 파 중에서 이제 또 파가 생기는 거야.
예. 우리 무슨 파야? <laughs>
그 급한데 거기에서 그 형제 갈- 갈린 게 아니고 형제들이 이- 이제 여럿이 여럿이니까 이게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지.
또 갈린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아버지, 저기, 그, 할아버지, 나한테 할아버지가 기자고, 아버지 행렬이 석자고, 내가 순자고, 밑에가 동희죠?
동자, 동자 그다음에 희자,
동자 희자지. 그럼 희자 또 밑에 또 뭐야?
그다음에 모르겠어.
모르겠. <laughs> 뭐, 봉, 예,
장 목사 나이 또래가 뭐 탁순이나 뭐 혁순이, 혁순이나
예. 아, 혁순이가 저기 탁순형 밑에 혁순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혁순이도 따로 있어. 저 그 나 나하고 학교 같이 다녔는데 그 친구가 지금 나이가 칠십 얼마가 됐.
아, 아, 그러면 나, 그러면 저기 탁, 탁순이 몇, 몇 살이에요?
탁순이 한 몰라 한 칠십 안 됐을걸. 순자는 순자도 몇 명밖에 예.
예. 아, 그래요? 그 밑에가 동자가 다 이렇게, 어, 그 동자는 다 이제 나한테 조카, 조카, 조카네?
주로 주로 동자지. 나 손주 그 조카가 아니 동자는 저 어, 동자는 이렇게
조카지. 희자가 손, 손주, 손- 손주뻘이지.
동자는 조카뿔들이고.
그 조카죠. 예, 예.
예.
아, 잠깐만. 나 밑에, 밑에면 손주네.
그렇지.
동자가 손주네. 그쵸?
동자?
예.
동자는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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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들 뻘이지. 그, 그 손주잖아.
손주는 아니지 아들.
손주 아닌가?
그럼 희자가 아, 손주지.
아, 맞아. 아, 아, 그 손주죠. 맞아, 맞아, 맞아. 아예 복잡하네, 이거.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사실 모이는 게 작은 아버지, 막내 작은 아버지 그 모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걸 뭐라 그래? 그, 그 조- 조상묘에 묻히는 것에 대해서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우리 저기 왜 그- 그걸 뭐라 그래? 종친에서 하는 무덤 있잖아. 그걸 뭐라 그래? 예. 그 우리가 우리 저기 이 장씨 문제에 묻히는 걸 뭐라 그래? 그걸 뭐라 그래? 지금 우리 할아버지 묻힌 데가 있잖아요. 나한테는 할아버지.
응, 응, 응.
그거를 종치 저기 그 그걸 뭐라 그래? 그- 그거를 무슨 무덤이라 그래? 이렇게 같은 장식끼리 묻혀 있는 걸 뭐라 그래? 무덤을.
<laughs> 아주 잘 안 돼, 안 돼.
예, 우리 그 종친에 모이는 저기 저기 먼저 돌아가신 분들 묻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치.
그걸 뭐라 하더라. 선산, 선산.
선, 그게 선산이지.
예, 선산에 묻히는 자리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자리?
예, 들어갈 자리가 정해져 있잖아.
근데 자리가 <laughs> 옛날에는 우리 형제들 삼형제 자리가 있- 내가 있는 걸 알거든.
예, 네, 예.
가묘 있는 걸 알거든. 근데 먼저 간 놈들이 많으니까 뒤에 끌려 들어가 버렸어.
그러니까 내 말은 그 선산에 묻히는 순서가 있잖아요.
순
근데 만약 만약에 이제 그 이제 뭐 아버지 때 누가 돌아가시면 글로 들어가시는 게 소원 소원이잖아. 그 선산에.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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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 그 그거 아닌데 그게 원래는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순서가 죽는 놈부터 들어가니까
예. 음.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근데 그렇게 그렇게 됐죠. 여튼간에 마음은 거기에 묻히고 싶으신 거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게 가는 거지.
예. 그러니까 그런 마음 때문에 더 가시는 거잖아.
그렇지, 아무래도 그렇게
그렇죠. 예. 그게 그게 크신 거잖아. 거기에 묻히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laughs> 저기 종친에 저기 돈도 내시고 하는 거잖아.
그것도 그게
왜냐 그게 그게 하나의 권리니까. 현재 거기 뭐 이렇게 들어갈 자리가 좀 없지만, 그렇죠?
자리는 자리는 많이 있지.
예, 예.
있 많이 있는데
그래도 좋은 자리에 들어가고 싶은 거잖아. 그렇죠? 터가. 아버지도 거기 예, 거기 들어가시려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그러면.
당연한 거지.
아, 그렇죠. 거기만 계시는 거죠? 그럼 아버지 자리 거기 거기 가, 가묘로 있어요?
먼저만 있었 있었어. 내가 알기로.
아, 그러니까 아버지 거, 작은 아버지 거, 막내 아버지가 저기가 다 있는데 저기 없어졌다는 얘기지?
그 셋, 셋이 있었다고. 근데
딴, 놈- 딴 사람 들었다는
딴, 딴 놈들이 저 들어가 들어갔다.
참. 그러니까 이 종친회라는 부분이 원래는 원래 의도는 서로가 이렇게 외지에 나갔던 분들이 오랜만에 만나서 서로 얘기하고 덕담 나누는 게 원래 그런 거 아닌가?
그런 것도 좋, 그, 그런 것,
그게 원래 원래는 그거잖아요. 예전에는 이게 일 년에 한두 번 보는 거니까 거기서 같이 뭐 얘기하고 이렇게 뭐, 뭐 서로 음식 나누고 그렇죠.
음, 막 그렇게 해서 추석 같은데 아니면 뭐 이게 구정 같은데 이렇게
뭐 명절 같은데 뭐 이게 예를 들면 그렇죠. 다 모여서 어 그래서 사람들 굉장히 많이 왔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렇게 했지. 그렇지.
근데 그 원래 그런 그런 연장선에서 뭐 종친회 같은 경우도
그게 이게 그 연장이라고 봐, 봐야 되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한식 같은데 예를 들면 뭐 한식이 조상묘 이렇게 돌보는 거 아니에요?
맞아.
풀 깎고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런데 그 이제 그런 개념보다는 지금은 서로가 뭐 정보다는 조금은 이권 같은 데 있는 거잖아요.
어쩔 수가 없어. 세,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laughs> 아니, 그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 말은 이제 이렇게 막 <laughs> 열심히 가는 이유가 그게 마음이 좀 별로 안 좋아서.
글쎄,
큰아버지가 몇 살 때 돌아가셨어요?
쉰아홉인가, 하여튼 환갑이, 환갑이 안 돼서 돌아왔어요.
아, 환갑이 안 되셔 돌아가셨구나. 어. 내가 그때 내 기억에 청년 때가 돌아가신 것 같은데.
양반이 뇌종양인가 뭐 그런 거 있었다.
어, 그러니까 그게 꽤 오래된 얘기거든요, 아버지. 그 오, 오십 초반에 돌아가신 거 아니야?
응?
오십 초반 아니야?
아니, 그 양반 환갑 되기 전에 돌아왔어.
아, 아버지 그 밑에 동생분은 몇 살이에요? 몇 살 차이요?
내 밑이 바로 저 내 동생이지.
어, 예.
걔가 네 살, 네 살 아래야.
아, 네 살 아래.
그 다음에 또 네 살 아래.
아,
그래서 막내 삼촌하고 나하고 차이가 열두 살 차이야.
아, 네? 네 살, 네 살이라며.
어?
네 살, 네 살이라며. 여덟 살 차이잖아, 그러면.
가만, 가만 있어.
띠동갑이라고요?
응, 띠동갑이.
그러면 아버지 밑에가 저기 석돈, 밑에가 석천인데, 근데 네 살, 네 살이 아니지, 그러면.
가만 있어. 아, 똑같지. 맞지. 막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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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할아버지, 또, 저, 고모. 그 다음에, 이,
아, 고모까지. 아, 그러니까 고모가 그 석돈 자- 작은아버지 밑이에요?
둘째 할아버지, 할아버지 밑에지.
아, 셋째지, 아, 아버지, 아버지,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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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셋째, 셋째.
예. 아, 그러니까 큰아버지, 아버지, 그 다음에 아, 석천, 석천, 그 다음에 장화자, 그 다음 밑에가 장석천 이렇게 되는구나.
셋, 예, 어, 그, 어, 석돈이, 석돈이.
아, 석돈이 좀, 아, 헷갈려. 어, 그렇죠. 아, 십이 년 차이구나.
그리고, 몇이야? 오남매인가?
오남매죠.
아,
그러면 뭐 다들 뭐 그래도 오래 사셨네.
그때는 이 옷이 솜바지를 입었어. 이렇게 옷, 옷에다 솜을 둬가지고 이렇게 누빈 거, 그냥 그 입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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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솜바지가 그게 젖으면은 말리지가 않아요. 솜이 젖으면 그게 말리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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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는다고.
겨울에. 겨울이니까.
겨울이고 봄이고 하여튼 그래서 이제 봄에 이제 모 내려가면은 그걸 입고 그걸 입는다고 저 날이 추우니까 그게 그 날이 추운가 몰라.
음, 뭐 없으니까 더, 더 추웠겠지.
그 그게 이제 그 노, 노래 그 지 곤, 곤죽 그 옛날에 그 돈이 또 빠졌어요. 그거 입고 이러다가 오면은 밤에 그게 말라? 안 말르지. 그, 그 이튿날 그걸 또 입고 나가요. 그 젖은 거를.
음.
그러니까 고생들 엄청 한 거지.
아, 그때 그랬죠. 그때 논들은 물을 또 담아놔서 그때는 저기 그, 그 봄에 또 해야 되니까 미리 미리 다 차, 그때, 그때 거기서 얼면 썰매 타고 그랬었잖아요.
맞아. 깊었어. 음, 그지.
나도 이게, 나 거의 처음 가는 것 같은데, 종친회. 그쵸.
처음 가는 거지.
처음이지.
그래, 가, 가서 나도 순자하고 이 등록을 해야 돼.
아니, 뭐 다 알 텐데, 뭐.
이거 어디 거기 다 온 거 같은데.
예, 다 왔어요.
그러니까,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남았어요. 오늘 아버지랑 또 이렇게 둘이 가니까 좋네.
응?
어, 올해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둘이 가는 게. 그렇죠.
어?
이렇게 고향을 아버지랑 둘이 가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같이 가는 게.
뭐, 모르겠어. 뭐, 하도 변해가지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랑 아버지랑 둘이 이렇게 고향 가는 게 처음이지.
그치. 언제 한 번 갔었어.
언제 한번 갔다 왔어요?
어, 뭐, 저, 저, 보세에도 같이 한 번 갔었어.
아, 아, 그러니까 둘이, 둘이 가는 건 처음이지.
산. 어, 어, 어.
예, 둘이 가는 건 처음이지. 참. 또 아들, 아들 잘 둬서 이렇게 둘이 가네. <laughs> 그 좋은 차 타고 가잖아, 그래도.
<laughs> 산으로 바로 갈까?
<laughs> 산으로?
저기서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이죠. 여기가 내 고향인데 고향의 모습이 없으니까 여기가 걸어왔었는데 여기서 그때 수영하고 그랬었는데
<laughs> 들어, 들어가가지고 다들 올라가는데,
올라가지 뭐 아버지. 아버지 올라가기 힘드시잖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쪽으로.
우측으로?
이쪽으로. 절로 올라가.
손맛하구나 여기가.
응.
어, 맞아. 여기 여기 옛날에 나와서 수영했었어요.
<laughs>
여기서 우렁이 엄청 잡아갔는데. 근데 야, 그게 양식하는 거였대. <laughs> 어더니 많더라. 어, 이렇게 이렇게 돌리라고. 저 위죠 아버지.
응.
이렇게 이렇게 된 거잖아.
사람들이 없어?
저 위에 있잖아 사람들이.
어.
인동장씨.
인동, 인동장씨, 해상경공하, 성종 종중묘,
예. 예. 아, 성중 종중묘. 예. 아, 이게 이제 여기 선산이죠 아버지.
이 선, 선산 입구.
저분들은 아세요 아버지? 누군지?
그만 알겠지.
형이었어요 정말.
아유,
요 뭐, 이게 뭐 쉽지 않아요?
아유,
지금 산인데.
이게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기자, 철자.
기철.
기자, 철자.
저 추석에 이거 뿌려주고, 그거 이제 국화 뿌리를 갖다가 저 땅을 파고 심었거든?
예, 예. 아, 아, 이게, 이게.
뿌리만.
아, 이게.
그랬더니 이제 났어. 왜?
어, 이게 제 국화예요?
예, 국화. 예, 이거, 그, 요, 저쪽에는, 저쪽에는 이제 싹 만났고, 이제 내년에 자르지 않으면 날 것 같아.
음, 삼촌이 다 하신 거구나. 아, 원래 이게, 이게, 이게 가묘죠.
예, 가면, 가면, 예.
가묘인데, 우리 아버지 자리를 미리, 미리 해놓은 거고.
아, 요거, 이거 가면 이제, 이거 원래 이 자리가 가, 저 아버지 자리야.
근데 저, 아, 저, 저쪽이 그, 저기, 그, 작은 아버지, 셋째 작은 아버지, 그쵸?
작은 아버지. 예, 만약에 내가 간다고 했으면 저 밑에나 막 되겠지.
예, 예. 저 밑에, 예. 아니, 더 옷 다들 오래 사실 거니까.
아니야.
나는 아까, 아까 그 처음 알았어.
뭐,
아버지가 석, 내가 순자잖아.
응,
아빠가 석, 아, 아버지, 아버지가 석자잖아.
응, 응.
할아버지가 기자잖아. 그 위가 환이라며.
환, 응, 환.
환, 환. 그 다음에 식자라며. 거기가 식, 식, 식자라, 식자라고 하더라고.
식, 식자. 응. 거기, 그지, 한 오 대? 환자?
음.
환자까지 있을 거야.
그러면 이제 보면, 식자는 지금 없으시고, 환자도 없으시잖아.
지금?
예.
아우, 기자도 지금 없지.
기자만 있으신 거잖아. 어, 아버지랑 몇 분 외에는.
그 석자, 석자도 없지.
아, 저 기자, 기자가 없구나. 석자만 있구나.
석자도 셋밖에 없어.
아, 그러면 또 아버지 형제가만 셋만 남으신 거야?
그럼, 없어, 딴 데.
어, 그러면 석, 순, 그 다음에 동, 희, 그렇게.
동, 희. 응.
그 아까 이제 모인 게 기자, 아니, 저기 석자, 순자, 동자, 희자까지 사 대 정도가 뭐야?
석자, 그, 석, 석자, 저, 삼촌하고 나하고 둘이야.
그렇죠.
예. 그 대개 다 나이 먹은 사람들이 순자라고.
음,
그 다음에 조금 좀 덜 먹었다 하면 다 동짜야. <laughs>
아까 동이 많던데.
그치? 금년까지는 회비도 안 했던, 내가 내, 내는 걸로 돼 있던데.
그래요? 근데 내가 제가, 제가 낼게요. 오 대까지 드리는 거야, 위로?
오 대.
위로 오 대? 왜 위로 오 대란 얘기는 어디서부터 오 대예요? 순자부터 오, 오 대야? 아니면
글쎄, 그, 그, 글쎄, 그러네.
그러니까 오 대가 어, 그 뭐 기점이 있을 거잖아. 아버지부터 오 대든 나부터 오 대든 간에 뭐 있을 거잖아.
글쎄,
예. 아버지부터 오 대겠지 뭐 기자, 기자부터.
그런가 봐, 그런가 본데?
예.
몰라, 뭐라 그러지?
아버지 석자니까 이제 할아버지부터 이제 오, 오 대겠지. 그러면 이제 한식 때 뭐예요?
어?
한식?
한식 때하고, 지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말인가, 그 이제 모여서 뭐, 결산인가 뭐 하는 식으로 그렇게 됐어.
예. 음, 음.
아까, 아, 그 이 층 보였지? 아까 얘기했던 거.
예, 예, 예.
거기 가서 거기서 모여.
거기가 저거예요? 거기 무슨 뭐 사무소예요?
그런가 봐. 종친회 모여. 그거 커.
음.
삼촌이 아들을 무척 오래 썼는데,
<laughs> 아, 뭐 딸 둘 잘 키웠으니까 됐죠. 거기만 아들이 없구나. 삼촌만.
응?
삼촌만 아들이 없어.
<laughs> 뭐 아들 인삼도 그렇고, 뭐.
근데 아들이 나, 낫지 않아요?
<laughs>
다음에 같이 가요, 아버지 시험지. 뭐, 뭐, 모임 같이 가면 되지, 아버지.
어? 어?
이렇게 시골 저기 이리스 같이 가자고.
같이 가야지.
예.
내가 힘 있을 때까지 가야지. <laughs>
한일이랑 같이 왔어요, 어저께?
응?
한일이 왔었어, 어저께?
어, 한일이. 제 할머니가 돈을 줬더니 꼭 그걸 꼭 끌어안고 안 와.
걔 돈 좋아해요. 돈이 뭔지 알아가지고.
어.
돈 있으면 뭐, 뭐 살 수 있으니까.
응. 아주 이뻐졌어.
아, 이뻐요. 얘가 인물이 좋아. 한 인물에.